아멘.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 저는 주신 말씀을 가지고 믿음만이 살 길이다, 믿음만이 살 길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3장과 14장은 이 민수기 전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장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상으로는 원래 열 하룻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광야의 길은 열 하룻길이면 아라비아 광야 전체를 뭐 신광야 이렇게 광야가 몇 군데가 있는데 열 하룻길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무려 40년을 갑니다. 40년을. 열 하루면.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2년 정도 된 거예요. 그러니까 2년을 방황한 거예요. 2년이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왜? 정탐꾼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지난 그 전사님 설교할 때 정탐꾼 13장에서 보냈는데 그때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 군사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뭐로 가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갈 수 있었어요. 근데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래서 40년을 돌아다녀요. 이게 얼마나 낭비입니까? 결국 그래서 1세대, 가나안 출애굽 1세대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참 이런 어리석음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쓸데없이 인생을 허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보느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가 10절까지는 믿음이라고 하는 살길을 택해야 된다. 내일 본문은 11절에서 25절까지인데 거기는 기도라고 하는 길을 택해야 된다. 믿음만이 살 길이다. 오늘 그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믿음이 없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본문이 오늘 내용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그 담임 목사님 청빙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미국에 있던 어떤 교회로 알려져 있는데 한인교회인데 독특한 청빙 방식을 요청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D.L. 무디의 지옥 설교가 있습니다. 설교 원고까지 나와요. 정확하게. 본문, 제목, 그다음에 설교 원고가 정확하게 나왔어요. 이 설교를 최종에 올라간 두 명의 목사님한테 설교를 시킨 거예요. 원고를 그대로 이제 읽든지 뭐 어떤 식으로 하든지 두 사람이 알아서 설교하는 거예요. A라는 목사님은 이 지옥 설교에 대해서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절대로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라는 식으로 설교를 했고, 두 번째 나온 B라는 목사님은 이런 지옥 갈 놈들, 이런 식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자, 누가 됐을까요? 누가 됐을 것 같아요? C가 됐을까요? <laughs> A가 됐습니다. A. 첫 번째 하신 분이. 왜냐하면 지옥 설교지만 무서운 설교거든요. D.L. 무디 목사님이 무시무시한 설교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지옥 가는 설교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죽지 않고 살아야 된다.
죽지 마라. 살아야 되지 않냐. 지옥 가면 안 된다. 어떻게 하냐. 어떻게든지 살아야 된다. 그래서 살 길을 열어준 설교를 하신 목사님에게, 물론 이런 지옥 갈 놈들 하는 것도 맞는 설교예요. 그 내용이 그렇게 심각할 정도로 아주 거친 억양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긍정으로, 살림으로, 소망으로, 생명으로 바꾸는 것이 우리가 걸어갈 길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길은 지옥에 들어갈 관문에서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있었던 민수기 13장의 내용에 보면은 정탐꾼들 12명 보냅니다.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장성한 남자 12명이 무려 40일을 정탐을 다녀요. 근데 웃기는 게 있어요. 40일을 정탐을 다니는데 놀랍게도 어떻게 단 한 번도 검문에 걸리지 않아요? 외국인 남자들이, 그것도 애굽에서 살던, 애굽이면 어디예요? 아프리카예요. 아프리카에 사는데 서아시아, 이 중동아시아에 사는 여기를 들어가는데 세상에 40일 동안 검문이 없어요? 그러면 첫 번째, 가나안은 그 정도로 경비가 허술하거나 보안의 문제가 있든지, 또 하나는 하나님의 강력한 보호하심이 있든지 둘 중 하나인 거예요. 자, 그렇다면 10명의 정탐꾼이, 그러니까 약 85%쯤 됩니다. 12명 중에 10명이면은 그 사람들은 악평을 합니다. 우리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포도송이가 막 이따만 해가지고 어깨에 멜 정도로. 여기는 들어가면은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안 된다. 이 메뚜기 같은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40일 동안 검문 검색도 없고 안전하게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평가를 하고, 딱 두 명, 여러분이 잘 아는 여호수아 갈렙만 어떻게 해요? 오늘 성경의 그 내용이 명확하게 나옵니다. 한번 보십시다. 자, 우리 7절과 8절과 9절입니다. 아주 우리의 신앙 고백을 담은 믿음만이 살 길이라고 하는 핵심의 내용입니다. 7절, 8절, 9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이거예요. 이 아멘의 고백이에요. 진짜 이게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요까지는 다 인정해요. 다 똑같이 인정해요. 근데 마지막 평가가 9절에 다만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에 대해서 두려움 갖고 여호와를 거절하지 마라. 그러니까 사람이 두려움이 생기잖아요. 그럼 뭐부터 생각하냐면 누가 이 일을 시켰나라는 걸 생각해요. 왜 이런 상황이 됐나?
걱정이 되니까. 근데 어떻게 해요? 거역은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두려워 떨면서 10명의 정탐꾼이 안 된다 하면서 어떻게 하느냐? 어느 정도까지 상황을 만드느냐 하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자, 우리 2절과 한번 3절 보세요. 2절과 3절 보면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나오는지 2절 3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건 아멘할 수 없는 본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4절 보니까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죄송합니다. 이게 뭐 하는 짓거리예요? 이게 정탐꾼들, 믿음 없는 사람들만의 말일까요? 우리도 얼마든지 그 부류에 들 수 있습니다. 뭐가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으면 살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딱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절망의 끝자락에서도 살 길이 보여요. 그러니까 믿음이란 지금의 현재 내가 처한 상황이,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십자가를 지고 크고 작은 십자가 건너가는 수많은 요단강을 건너가는 사람들을 갖다가 보여주면서 한 학자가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인데 어떻게 어떤 사람은 저따만한 큰 십자가를, 어떤 요만한 조그만 십자가를 메고 가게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무게를 달아보니까 어떻게 해요? 무게가 커 보이든 작아 보이든 무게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 모두는 똑같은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저마다 질 수 있는 십자가를 지지 불가능한 건 하나님이 하시고 불합리한 건 우리가 믿음과 인내로 견디는 것이다. 그러므로 불가능을 하나님께 맡기고 불합리를 내가 믿음으로 짊어지고 십자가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여시고 살리신다. 그렇다면 믿음은 뭐예요? 지금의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예요. 믿음의 눈으로 해석하면 지금의 이 상황이 두려울 게 없어요. 근데 불신의 모든 것으로 해석하니까 모든 게 안 되는 것처럼, 하지 말아야 될 것처럼, 문제점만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눈을 떠야 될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 지휘관 세우고 애굽 돌아가자라고 하는 반란의 분위기가 확 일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얘기 들어보니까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아니 무슨 정규군이 있어요. 무슨 신식 무기가 있어요. 전략 전술이 있어요. 노예 생활만 400년 했던 사람들에게 노예 근성만 나오지 어떻게 전투력이 강한 어떤 글래디에이터 전사의 어떤 능력이 있겠어요. 실제로 불가능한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한 가지 없던 게 믿음입니다.
믿었어야 되는데 안 믿어지는 거예요. 왜? 믿고는 싶은데 현실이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안 믿고 싶은 거예요. 본인만 믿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5절 보세요. 5절 모세와 아론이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아멘. 이게 아멘입니다. 이때는. 엎드린다는 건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예요. 아니 저들이 85%가 돌아가겠다고 한 지휘관 세워갖고 모세 말고 아론 말고, 야, 이게 큰일 날 일입니다. 이런 앞에서 모세와 아론은 믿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엎드린 거예요. 회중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그때 갈렙과 여호수아가 자기 옷을 찢으면서 믿음으로 분개해서 일어난 거예요. 믿음으로 의분을 일으키면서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해석만 듣지 마라. 살리는 해석을 들으라. 믿음의 해석을 들으라. 그러면서 아까 했던 얘기가 거역하지 마라. 그 땅 백성 두려워하지 마라. 9절 그대로 그들이 우리의 먹이다. 우리가 그들의 메뚜기가 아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지 않으니 우리가 40일 동안 정탐을 했는데 검문 검색 없었어. 얼마나 허술한 나라인지를 모르겠느냐. 그리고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은 우리는 40일 동안 외국인으로 다른 모습으로 아무리 변장해도 티가 나고 냄새가 날 텐데 우리 같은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걸리지도 않고 안전하게 12명 돌아왔다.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 선택은 10절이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10절 온 회중이 시작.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미리 좀 사전에 좀 해주시면 좋을 텐데 이 사전에 안 해주신단 말이에요. 이 죽을 때쯤 되면은 조금 그렇지. 그러면 또 우리는 죽을 때쯤 되면 또 목 놓아 살려달라고 막 이렇게 매달리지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방식이 있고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어요. 저의 지나온 시간도 돌아보면 또 여러분의 개인의 삶도 돌아보면 하나님이 미리미리 해주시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거의 끝자락에 갔을 때쯤 돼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나를 엘리사를 찾아오신 하나님처럼 그제서야 죽기 직전까지 내버려 두셨다가 살리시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럼 결국은 내 능력으로 발버둥 쳐봤자 할 수 없다는 모든 힘이 빠졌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해서 아, 내 힘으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이걸 느끼게 하신다. 그러니까 그런 걸 참 많이 봐요. 하나님이 조금 우리보다 템포가 늦나? 하나님은 생각이 없나? 하나님의 이렇게 센스가 떨어지나? 가 아니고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불합리한 지금의 답답하고 숨막히는 현실을 믿음으로 참아낼 때 불가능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일이 살 길입니다. 광야의 여정이 빨리 끝나고 이제는 어떻게 가나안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 전쟁은 우리의 힘으로는 사실 못 이깁니다. 이 전쟁은 사탄 마귀와 영적 전투예요. 뭘로 이기겠어요? 믿음으로 이깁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덕담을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기쁨의 50일, 어제부터, 정확하게 어제부터입니다. 기쁨의 50일이 6월 8일인 성령 강림절까지 이어집니다. 이 기쁨의 50일에 보면 현수막이 일부러 제가 7초 동안 걸어놓을 건데, 여기 밑에 보면은 JOY라고 빨간색 글씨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가서 가까이 가서 보세요. 그 Jesus first, 그 다음에 그 you, other second, 그 다음에 you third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마지막에 스펠링 틀렸네. 그 보면은 예수님이 첫 번째, 이웃이 두 번째, 그 다음에 당신이 세 번째. 그래서 이거를 joy, J-O-Y. 기쁨이란 주님이 1등이 되시고, 그리고 이웃이 두 번째가 되고 내가 세 번째가 되면 돼. 그럼 주님이 알아서 다 기쁘게 하신다. 그래서 기쁨의 50일. 이거는 3세기부터 초대교회에서 지켜왔던 기쁨의 50일 부활주일 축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얘기할 때 보통 그 파스카라고 해서 유월절, 부활절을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기쁨의 50일을 지켜왔는데 요즘에 이제 많은 교회들이 이걸 지켜가고 있고 신학교에서는 이거를 공식적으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기쁨을 우리 예수님 살아나셨을 때 어떻게 하죠? 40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아나심을 곳곳에 보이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예수님 죽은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났대. 다시 살았대. 다시 살았대. 다시 살았대. 부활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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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문들이 막 퍼지기 시작합니다. 기대임, 두려움, 뭔가 이거 새로운 시간이 열리나? 돌아가신 주님이 살아났다는 소문이 곳곳에 들리고 또 본인도 경험하면 야, 주님 살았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주님이 딱 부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마가다락방에 사도들이 120명이 모입니다. 뭘로 모였겠어요? 두려움과 걱정 속에 믿음으로 모여요. 그래서 기도를 하지요. 그래서 오늘은 믿음이 살 길이고 내일은 기도가 살 길이다. 어떻게 절묘하게 또 맞았어요. 그래서 50일 동안의 기간은 저는 여러분께 담임 목사의 권위로, 이제는 또 위임 목사죠. 위임 목사의 권위로 이렇게 권면을 드립니다. 우리는 앞으로 50일 동안 6월 8일의 시간 동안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멈추고 어떻게 해요? 기쁨이에요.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아, 우리 다 죽을 거다. 안 죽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시는 거예요. 검문검사가 없었다고요. 40일 동안. 그리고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이 있다면 이 땅은 아주 허술한 백성과 나라든지 아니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저들은 우리의 먹이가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과 손잡으면 우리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덕담을 이 말씀을 갖고 제가 드리고 싶은데요. 믿음의 세 단어가 있습니다. 믿음의 세 단어. 과거에는 에베네셀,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현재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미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믿음의 말로 살아날 수 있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하루 만드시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리시고 여러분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변함이 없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돌로 회중들이 기도하고 있는 모세와 아론을 죽이려고 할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서 모든 자손들의 부정적이고 폭력적이고 살인적인 모습들을 하나님이 멈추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의 시대가 열릴 줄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분명히 살아나셨습니다. 살아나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기쁨의 50일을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는 어떤 부정적이고 어떤 안 좋은 말들을 다 뒤로하고 기쁨의 말, 살리는 말, 사랑의 말, 축복의 말, 격려의 말을 하는 그러한 50일을 보내면서 성령 강림의 강력한 교회 탄생의 역사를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모든 간구의 제목들마다 응답하시고 과거에는 에베네셀의 하나님께서, 지금은 임마누엘의 하나님께서, 미래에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한날의 귀한 시간도 주님께서 복으로 믿음만이 살 길임을 기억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복으로 다가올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